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이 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 밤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밤 오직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살아내는 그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밤도 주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안에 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오늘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오늘 낮 가운데 있었던 그 수많은 아픔과 눈물을 주님께 아뢰옵시다. 두려움과 떨림을 주님께 온전히 아뢰옵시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밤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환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오늘 이 밤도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갈증과 우리의 낭만과 우리의 좌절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이 밤도 내가 네 마음 안다, 너의 모든 것을 안다 말씀하시며 평안한 잠과 위로를 허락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